망했어요.
어, 망, 망했네.
근데 오이도 진짜 오랜만이다. 응. 짠. 다음 주에 삿포로 가.
어, 다음 주에 가냐? 나 다다음 주에 간대.
응. 다 다음 주야?
어. 다 이들 일본 많이 간다. 태웅이도 일본 가고, 상규도 일본 가고.
응. 날씨 어떻대?
뭐 다, 저런 어디 바, 몰라? 아, 홍콩 날씨?
아니, 너무 홍콩 날씨.
나 초여름 날씨던데? 이십, 이십삼 도, 사 도.
이거 서울숲이랑 합전이랑 다 있어. 야, 너무 맛있어. 너 기억 안 나?
기억 안 나. 쇼핑 하도 먹었어.
알겠습니다. 대게 몸통살하고 내장 버무려서 젤리 소스 올렸습니다.
음. 그래.
살짝 섞어서 드세요.
안 나고 있어.
누구랑?
혼자, 혼자.
나 혼자.
혼자 친구, 친구 없어. 혼자 가기로 했는데? 맥주 마시지, 맥주 마시지.
아, 나 진짜 근데 나 문제 뭐잖아. 내가 이번 삿포로 가면은 그 라운딩 나갈 거거든.
뭐 한다고? 아, 라면 나온 거.
라운딩. 그래서 그리고 또 삼 박 사 일.
근데 몇 박 며칠 가냐?
언제 가는데?
사월. 내가 추진한 거야.
근데 십오만 원 지금부터 모으면 얼마야?
너, 넘어. 넘어, 넘어.
아, 넘네.
훨씬 넘, 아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경비가 넘어서 그거는 이제 막달에 우리가 내야지.
아.
좀 조심해. 안 아픈 데가 어디 있어, 진짜.
하도 혼나니까 순간적으로, 그러니까 맨날 혼나.
응, 응. 갈 텐데. 근데 뭐 우리 집에서 자 이렇게 하지만 그건 불편해 내가.
음, 그치, 그치.
응, 응, 응.
이건 불편하지.
애가 둘인데.
하면 자르면 새로 못 구해줘. 걔, 얘네들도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, 지점장도.
음,
얘네들 마음에 안 드는데 데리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거지.
어떡하냐?
어깨 아파. 왜 이렇게 아프지? 갑자기? 더 아픈 것 같아.
왜 그러는 거야?
음, 음,
아, 시원해서 너무 좋다.
음. 갔다 와서
응.
고등어 올려드리겠습니다. 고등어 위에 올린 거는 백다시.
응.
참, 참 창경이도 얘기 엄청 남자친구랑.
어디 간다 그랬지?
걔 어딘지 모르겠어.
오사카라고 했던 것 같은데?
그리고 나머지 정리하고 정리하고
아니야. 어딘지 안 물어봤던 것 같은데?
응.
나머지는
물어봤나? 걔 언제 가지? 다 애들 십일월에 가네?
네가 뭐 얘기해줘서 안 돼, 상경이는?
너도 십일월, 뭐 세림도 십일월, 창경이도 십일월.
난 다음 주.
맞아, 다 애들 다 십일월이야.
응.
참치 뱃살 올려드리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뭐? 전갱이 아지입니다. 오늘 아침까지 살아있던 활전갱이 싱싱한.
네. 감사합니다.
왜 유명해졌냐면 그 우리나라 근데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 도공도 일본이 끌고 가서 저 되게, 되게 잘 찾는다. 잘, 잘 찾아서 잘 안 이 금성부에 넣어놔요.
음, 통편집이야.
어?
통편집, 통편집.
다른 거 아니야?
근데 기록에서는 나오나? 나도 그럼 안 떼봐서 모르겠어서 모르겠네. 완전 안타깝다. 근데 아무튼 그 여자애는 좀 이상하긴 했어.
몰라, 안 봐서.
아, 그 이상했어. 저 뭐 자기가 뭐 깨웃겼어.
너무 취해.
깨웃겼어.
안녕하세요.
네, 이렇게 맞는 것보다는 이걸 맞는 이유는 사실 와인의 향을 느끼기 위해서보다는 코르크가 상했나 안 상했나 콜키를 느낀다고 하거든요.
아,
괜찮아요.
네, 촬영됐습니다. 그러면은 코르크가 상했다는 거는 와인이 상했다는 뜻이라서 그걸 확인하기 위해요.
아, 그래요?
그래요?
네, 감사합니다. 아직 안 만난 사람 많네.
어?
걔는 연애를 좀 오래 했으면 좋겠어. 동창인 산 거구나. 난 이만 원 보고서는 아 이만 원 하는구나 이랬는데.
그래서 사만 원, 오만 원 이런 거야.
네, 알겠습니다. 접시 정리해드리고 다음 코스 준비드릴게요.
네?
이거는 이제
근데 사실 지금 몇 번 만든 것도 아니고 생이야. 나 이게 잡티가 너무 많이 올라와가지고 이거 잡티 제거하는 거 할 거고. 봐봐, 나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찌.
동영상이네.
네, 다 들어갑니다. 목소리.
이게 해산물과 아주 잘 어울려서 오일을
사진 봐봐.
이제 다 같이 섞어서 실례하겠습니다. 천천히.
요즘에 카페에 제일 친한 애가 공공년생이야. 근데 걔랑은 내가
내가 뭘 누굴 보여줬지?
그냥 너 예전 오빠 만난 오빠 비주얼적으로 약간 이미지적으로.
음.
빈티지 좋아하세요?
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빌고 불어주세요.
대학교 때까지는 막 이런저런 시도를 많이 해본 것 같은데 브랜드도 여러 빈티지도 많이 사보고 했는데 지금은.